네, 반갑습니다. 화타티비입니다. 먼저 댓글창을 닫아놔서 마음이 조금 아파요. 네, 그래서 신나는 텐션으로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이녹스고요. 이녹스가 이렇게 초록색이 많이 나오는 친구죠. 그래서 더 날아가도 괜찮은 친구 같고요. 어, 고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차트를 예쁘게, 아주 예쁘게 만들어놔서 저한테 있는 수많은 선들 가운데 뭐 이렇게 꼬이고 막 못생기고 막 이런 친구들은 안 고르고, 어, 예쁘게 해놔서, 예쁘게 해놔서 고를 수밖에 없는 친구들을 가져온 거예요. 십칠 퍼센트 정도. 그리고 주봉은, 주봉은 이렇게 쉬어버리면 한 달을 쉬어버릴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올라가려고 한 다음 봉에 이렇게 올라가면 그때 빨리빨리 익절하는 게 좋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 한국큐빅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영풍정밀, 영풍정밀도 이렇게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아직 더 가도 되고요. 그리고 얘는 더 올라가도 꽤나 괜찮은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앞전에 아주 엄청 지저분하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엄청 흔들어 제꼈잖아요. 이런 자리가 있으면 여기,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는 시원하게 갑니다. 그래서 영풍정밀도 시원하게 만 사천백 원을 돌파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이 만 천 원이니까 한 삼십 퍼센트 상한가 하나 시원하게 나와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플랜티넷이고요. 플랜티넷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가도 되고요. 어, 주봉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면 이 주 반이거든요. 그리고 이 빠지는 구간의 시간이 참 많이 괴로워요. 그러니까 여기를 만약에 열 개 정도 빠진다고 치고 올라가는데 또 열 개 정도 한 육, 이 개월 반, 이 개월 반, 다섯 달이 걸린다고 치면 누구든 못 버팁니다. 네, 이거를 누구든 못 버텨요. 그러니까, 어, 여기를 바로 올라가면 딱 익절하고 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그잭스고요. 아직 고가가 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이고요. 역시 이거를 삼분할해서 여유가 좀 된다면 이렇게 길게 들고 가면 더 큰, 더 큰 거래량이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선익 시스템이고요. 이렇게 빠지고 나서 다시 올리고 쭉 하면 육십일 퍼센트가 나오는데, 쉬고 또 올릴 때 쭉 올리는 이런 그 모습이 나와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엔텔스고요. 엔텔스 십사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윈하이텍은 음봉임에도 불구하고 자리가 예뻐서 선들을 이쁘게 만들어 놔서 골랐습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DSR 제강입니다. 십사 퍼센트 정도 있고요. 진원생명과학은 여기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줄 걸로, 네. 성보화학입니다. 역시나 한 번, 두 번, 세 번째죠. 여기 네 번째에 올라갈 때에는 이거보다 더 큰 거래량으로 아주 큰 장대 양봉을, 장대 양봉을 만들어 주기를 바랍니다. 일지테크고요. 이십 퍼센트, 대유에이텍 십육 퍼센트 정도, 에스에이티 십팔 퍼센트 정도, 동아엘텍. 어, 이거는 앞전에 자리가, 자리가 아주 힘들게 해먹은 자리, 한 번, 두 번, 거의 뭐 이백 퍼센트 정도, 백오십, 이백 퍼센트 정도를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해먹은 자리가 있는데요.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근데 이거를 다 기대하기는 좀 힘들어요. 백 퍼센트를 기대하기는 좀 힘들고, 이게 이렇게 쉬었다 가면 답이 없거든요. 어, 쉰다고 하는 표현이 하나, 둘, 셋, 넷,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뭐 이렇게 네 달 정도 쉬어가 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이렇게 빼고 천천히 빼고 이렇게 올리고 줬다가 이렇게 해버리면 답이 없으니까, 어, 여기를 시원하게 올려주면, 네, 그때 빨리 도망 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케이비아이 동국실업이고요. 이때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 딱 삼십 퍼센트 맞춰놓은 거 보니까 안 봐도 단기가열 예고에 걸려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주 정도 쉬고 이렇게 쭉 올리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와이더블유고요. 구 퍼센트, 파커스 십 퍼센트, 대륙제관 이십사 퍼센트. 일봉 보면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 어, 요렇게 가는 거죠. 제가 지금 영상을 세 번째 찍는 거다 보니까 앞에 해놓은 게 있네요. 상보고요. 상보도 십오 퍼센트 정도, SIMPAC 십사 퍼센트 정도 있고요. LF 한 십 퍼센트 정도, 서린바이오 여기 여기 두 개를 기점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 있긴 한데, 어, 한 십, 네, 십칠 퍼센트 정도. 티플렉스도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딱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스트소프트랑 화신정공이고요. 이스트소프트 팔 퍼센트, 화신정공 십칠 퍼센트, 대신정보통신 십칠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하나, 둘, 셋, 넷 막 이렇게 터지면 빠르게 도망가시고요. 주봉이니까 하나, 이 하나, 하나가 한 주예요. 어, 그렇기에 더더욱이 어, 만약에 여기서 돌파하고 이렇게 쭉 가주면 좋겠지만 이게 두 주 쉬는 게 무진장 힘들거든요. 일봉으로 치면 오히려 이렇게 간다고 표시를 해놓은 자리, 어, 여기, 여기로 만약에 돌파해요 이제 이렇게 해놓고 자리를 골랐으면 하루 쉬고 다음날 바로 가는 거니까 어, 오히려 푸근한데 일봉으로 치면 한 주를 쉬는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힘들 수도 있어요. 오히려 분봉으로 보면, 분봉으로 보면 오히려 푸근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자, 어디로 볼까? 얘가 좀 지저분한 친구구나. 예, 뭐 이런, 이런 걸로 봐볼까요? 어, 이렇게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이렇게 돌파로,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자, 이제 출발 신호 떴어요. 매수해도 될 것 같아요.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봉이 이 하, 이게 하루니까요. 이만큼이 하루니까 오히려 삼 일만 참으면 이런 고가를 기대할 수 있어요. 아니면 좀 더 기다렸다가도 이런 고가를 기대할 수도 있고요. 분봉 상승 시작에 처음에 걸리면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면 이런 게 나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면 이제 거의 이 주하고 하루인데, 네, 이렇게 가는 게 오히려 속이 편하죠. 일봉으로 치면 이 주하고 열한 개니까 사십사 개, 사십사 봉이라는 얘기인데, 사십사 봉이면 거의 두 달하고 한 주거든요. 어, 그래서 분봉이 제일 빠르고, 일봉이 그 다음에 빠르고, 그 다음에 주봉이 빠르다. 월봉은 엄청난 거죠. 월봉은 뭐 출발 뭐 이런 거니까요. 그래서 네, 주봉은 매매하실 때, 어, 한 줄을 바라봐야 되니까요. 약간 빠르, 빠르게 빠르게 익절을 하고 나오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네, 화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멤버십은 아직 준비 중에 있고요. 어, 커뮤니티도 다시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타티비였습니다.